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안녕하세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강수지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맨 끝방인데요. 여기가 TV방 겸 운동방 겸 마사지 체어도 하나 있고, 그래서 주로 남편이 쓰는 방입니다. 남편이 또 없을 땐 제가 자전거도 타고요. 굉장히 좁은데 조금 긴 방이라서 드레스룸까지 <laughs> 같이 하고 있구나. 그냥 저는 다양하게 그렇게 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에 소파에 앉아서 여러분과 인사 나누게 됐습니다. 요즘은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집 인테리어에 관심을 많이 쏟으시 그런 지난 몇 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정말 내가 사는 공간, 내가 생활하는 그런 룸에 대한 꾸미고 또 안락하게 하고 편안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젊은 층부터 굉장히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이렇게 소품으로, 오브제로 이렇게 예쁘게 놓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나이가 그러니까 인형 같은 거는 잘 바깥에 안 놔두지만, 어머나, 근데 여기 인형이 있구나. 하마 인형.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소품으로 놓는 물건들에 대해서 꼭 어디 인테리어 샵에 가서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는. 왜냐면 집에 예쁜 걸 이렇게 놓고 싶고 어울리는 거 놓고 싶으니까. 근데 제가 예전부터 저는 약간 자연에서도 굉장히 많이 예쁜 소품들을 구해올 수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이제 솔방울인 거죠. 요즘은 겨울이 오면 솔방울을 팔아요. 가짜로 이렇게 페이크로 만들어서 막 이만한 것도 있고. 근데 사실 산책하러 작은 동산이나 뒷동산에 아니면 산책도로에 가면 그냥 떨어져 있는 그런 솔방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주워다가 아이가 어리면 거기다가 색칠도 하고 이래서 decorate 할 수 있는 그런 소품 만들 수도 있고, 또 그런 솔방울들을 병이 있죠. 약간 이런 병에다가 넣어요. 넣어가지고 LED 전구 이렇게 한 1m나 2m 되는 애들을 싹 거기다가 해가지고 딱 꽂아 놓으면 겨울에 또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저는 예전에 비비아나 아가 때부터 우리가 바닷가에 가면 주워온 조개 껍질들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런 것들을 이런 병에 담아서 추운 봄, 가을, 겨울에는 좀 안쪽에 어디다 그냥 딱 놔뒀다가 여름이 되면 또 이렇게 꺼내서 화장실이라든지 거실, 방의 화장대, 콘솔, 그 어떤 곳에다가 이렇게 딱 놔도 약간 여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또 여름에 <laughs> 어울릴 만한 약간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시면 그냥 어디 자연에 캠핑장을 갔다 어딜 놀러 갔다 해서 이런 그런 가지 하나 있죠.
이렇게 약간 한 7, 80cm 되는 가지도 집에 가져와서 어디다 이렇게 딱 이어서 걸어놨다가 거기다 뭐 사진도 걸 수 있고, 또 LED 등도 선도 이렇게 줄도 걸 수 있고, 이런 많은 아이디어를 <laughs> 생각해 보시면 바깥에 나가서 주울 것들도 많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집에 가져가면 안 돼요 하는 그런 산호초라든지 뭐 이런 건 절대 안 되지만 거의 버려져 있는 그런 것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다가 이런 것들을 많이 지금 펼쳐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쟁반입니다. 미국에서는 뭐 트레이라고 하죠. 트레이. 트레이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플라스틱 트레이, 나무 트레이, 또 뭐 알루미늄 뭐 이런 쇠 트레이, 뭐 정말 다양한데, 우리 집에 제가 쟁반이 뭐가 있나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쟁반이 이렇게 나왔는데 많은 거죠. 쟁반이 한 집에 아마 한 세네 개는 있지 않을까? 근데 우리 집에 좀 더 많네. <laughs> 그 쟁반 트레이 뭐 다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정리를 할 때 약간 이런 트레이, 작은 쟁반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조금 <laughs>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작은 트레이예요. 어머, 15,000원이라고 써있네요. <laughs> 안 뜯어가지고. 요게는 약간 이런 고무 재질에 있어서 약간 이런 데서 미끄럼 방지용, 이런 게 좀 붙어 있네요. 이렇게 작아요. 제 손바닥만 하죠? 네, 이런 건 도대체 어디다 쓰나요? 하실 텐데, 저는 이것을 어떤 용도로 샀냐? 약간 여러분들 뭐 팔찌나 아니면 뭐 머리핀, 저는 요 용도가 뭐냐면 좀 작은 애들 핀, 그리고 반지 이런 거를 딱 놔서 화장대 한쪽에다가 이렇게 딱 놓으면 얼마나 깔끔해요. <laughs> 다 그렇게 하신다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이런 사이즈가 요만한 것도 있고 또 큰 것도 있고, 그래서 거기다가는 이제 뭐 정말 이런 헤어핀, 뭐 눈썹 뷰러나 아니면 립밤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딱 놔두면, 화장대가 여자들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진짜 뭐가 많잖아요. 근데 좀 화장대 뭐가 많이 나와 있는 건 안 좋아하는데 필요한 거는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네모보다는 저는 이렇게 동그란 거가 좀 더 부드러워 보이기도 하고, 화장대는 우리가 큰 화장대를 쓰는 게 아니라서 이런 거 한두 개 구입하시면 아주 정리하기가 편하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죠. 요즘 고속버스터미널 지하상가에 가면 요런 트레이를 많이 팔아요. 나무로 된 건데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작은 꽃병이 있다면 꽃을 놓을 때 그냥 이렇게 이런 걸 그냥 놓는 것보다, 여러분 이거 봐요. 보세요. 이렇게 있는 거랑 여기 딱 올려 있는 거랑 어떤가요? 더 예쁘죠? 뭔가 정리가 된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어쨌든 뭘 깔아주는 게 얘도 살고 얘 주위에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약간 이런 용도, 이런 용도도 되고, 여러분들 요새 향초 많이 피우시죠, 집에서. 그러면 저희 집에는 네, 이렇게 작아요. 엄마 장례식 때 제가 사용했던 건데, 요런 초 작은 트레이 보세요, 여러분. 또 하나 보여드려요. 자, 초가 그냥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요런 작은 트레이에다가 초를 넣었더니 어떤가요? 훨씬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 네, 그래서 저는 요런 트레이를 만약에 제가 바깥에서 봤다. 그럼 저는 여러 개 사요. 요런 게 저희 집에 한 4개 있고 얘도 4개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사용을 합니다. 강아지들 밥그릇, 그런 그릇을 놓을 수도 있고 찻잔을 놓을 수도 있어요. 아, 찻잔 가져올게요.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laughs> 자, 왔어요, 왔어. 자, 여러분, 진짜 손님 친구가 한 명 왔다. 그럼 뭐 그렇게 막 격식을 너무 따지진 않아도 되잖아요. 하지만 이런 머그잔을, 자, 여러분, 물론 밑에 뭐 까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 어때요, 여러분? 네, 훨씬 더 안정감. <laughs> 제가 이 방에서 참 웃긴 일이 있는데, 남편이 항상 뭐 물을 먹잖아요? 그럼 이렇게 놔요. 막 이렇게? 그럼 저는 이걸 잘 못 봐요. 이게 너무 안정적이지가 않잖아요. 곧 떨어지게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몰래 여기다 놔요. 이렇게 안쪽으로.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laughs> 안정감 있는 걸 좋아하는구나. 네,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 이런 트레이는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상가에 가면 많이 팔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산 건 아니지만, 그리고 이런 건 또 이렇게 단이 좀 높아서 더 예뻐요. 이제 뭐 강아지 거를 놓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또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네. 그리고 또 제가 만든 도자기, 공방에 가서 만든, 네, 아로마 램프. 아로마 램프도 똑같아요, 여러분. 아로마 램프를 이렇게 놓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런데 어디든 콘솔이든 이렇게 놓으면 예쁘죠, 더. 이런 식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laughs> 이런 건 사실 서양 음식에서도 많이 먹을 때 사용하시잖아요. 뭐 여기다가 햄, 뭐 초리조, 뭐 치즈, 과일 이런 거 놔가지고, 아, 와인 안주구나. <laughs> 그런 거, 뭐 너츠나 과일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이런 거 하나씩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쵸? 저도 이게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집 부엌에서 자주 보셨던 뭐 이런 트레이, 정말 다용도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 이건 진짜 크죠? 저는 얘를 현관에 콘솔 위에다 놓고 꽃병도 놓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도 뭐 아무데나 사용할 수 있는, 근데 이렇게 자작나무처럼 약간 색깔이 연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트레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만한 트레이도 있어서 네, 정말 작은 간식거리나 그런 거 이렇게 부엌에서 이런 방으로 가져올 때 사용하는 거. 네, 그리고 제가 무밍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무밍 하고 되게 오래전에 비비안 어릴 때 샀던 네, 이런 사이즈가 참 적당한 것 같아요. 얼마나인지 아시겠죠? 이런 사이즈는 뭐 찻잔 하나에 뭐 스낵 같은 거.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계열, 무겁지도 않고 또 떨어져도 괜찮은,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들기도 편하고 요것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남편하고 밤에 여기 이제 제가 간식을 가져오면 여기다가 주로 많이 가져옵니다. 둘이 먹을 때는. 혼자 먹을 때는 이제 작은 거를 트레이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예뻐서 네, 샀는데 이거 자라홈이네. <laughs> 약간 요런, 제가 옐로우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약간 요런 톤? 또 약간 피크닉 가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의 이렇게 화사한 그런 트레이도 있고, 아, 이거는 조금 모던한 그런 패턴인데 네, 요런 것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쩜 저보다 쟁반도 많으신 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까지 다 합쳐서 막 이런 식인데, 자, 무밍입니다. 요런 거는 또 어디다 쓰냐? 이런 거는 세면대가 있으면 요 코너 같은 데다가, 우리가 세면대가 또 가장 지저분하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손비누도 있어야지, 뭐 로션도 있어야지, 폼 클렌징도 있어야지, 또 칫솔 꽂이, 치약 꽂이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어지럽혀지는 그런 공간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데다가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정리하기에 가장 좋은 건 트레이예요. 이런 트레이 말고, 근데 이런 트레이도 쓸 수 있지. 뭐 부엌이나 자리만 있다면 이런 트레이를 놓고 소품을 놓는 게 예뻐요. 약간 뭐 꽃병, 뭐 책 몇 개, 뭐 이런 거라도 이런 트레이가 밑에 받침이 되면, 그러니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뭐 쟁반이라고 해서 항상 우리가 뭐 먹을 것만 날르는 데 사용하지 않아요. 저는요. 원하는 곳에 어울리는 곳에 두시고 그 위에다가 decorate 소품들을 예쁜 걸 다 갖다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거는 또 우리가 스툴 같은 거 있죠. 동그란 스툴도 있잖아요. 또 네모난 스툴도 있겠지만 그런 데 딱 얹어놓고 손님 오셨을 때 그냥 여기다가 바로 찻잔을 놓을 수 있는 네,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요거를 동그란 거 세면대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여기다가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 주로 쓰고 있는, 네, 그래서 저는 좀 꽃을 하나를 꼭 <laughs> 놓는 편이라서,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세면대 코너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욕실에서 씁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그냥 세면대에다 톡톡톡 놓으면 물기도 와서 막 젖어 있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또 세면대 위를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거. 그래서 트레이, 쟁반 뭐 이런 것들은 저희 집에는 없어서는 안 될, 네, 그런 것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뭐 남편한테 뭐 먹을 거 갖다 줄 때도 그렇지만 많은 것들을 정리하고 많은 것에 이제 이렇게 기초가 될 수 있어서 그 위에다가, 그 안에다가 뭔가를 놨을 때 굉장히 좀 깔끔해 보이는, 네, 그런 용도로 쟁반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쟁반들을 <laughs> 좀 꺼내다가 얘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에 시원한 오브제 이런 뭐 소품들 한번 좀 꺼내 놓으셔서 이 더운, 네, 여름을 이제 좀 잘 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집안 정리, 더운 여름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한번 집에 있는 쟁반이, 우리 집은 무슨 쟁반이 있나, 또 트레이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셔가지고, 아마 쟁반들이 어디 막 찬장? 진짜 옛날 사람이네. <laughs> 네, 부엌 어딘가 수납장에 들어있을 거예요. 어느 서랍에 빨리 꺼내셔가지고 다양하게 좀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서 바깥에 소나기도 오다 말다 하고 있는, 네, 그런 오늘인데요. 저는 아직까지, 예, 저희 동생 가족이 함께 있어가지고 바쁜 나날들을 분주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지인들과 함께, 네, 좋은 시간 보내면서 그렇게 더운 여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엔 또 어떤 걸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도 기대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건 또 이렇게 단이 좀 높아서 더 예뻐요. 네, 아유, 곰팡이가 나려고 그러네.